오씨아줌마입니다. 카카오스토리 채널을 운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통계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첫 번째는 구독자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구독자에 대한 열망들이 엄청나시죠. 아마 블로그의 어떤 방문자와 같은 숫자인데, 제가 2013년 11월 10일부터 이 계정을 개설해서 운영했던 것 같습니다. 예, 0명이죠. 2013년 11월 10일은. 그런데 지금은 12월 16일 기준으로 2399명 이렇습니다. 한 1년 동안 2300명 정도, 2400명 정도 모았죠. 이거를 많다 적다, 야, 너 잘했네 못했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못합니다. 왜냐하면 소녀시대를 검색하고 소녀시대의 팬인, 소녀시대 팬스토리 채널에서 이 구독자가 모아지는 것과 저처럼 비주류 마케터가 마케팅에 관련된 사람들을 모으는 것과 어찌 똑같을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첫 번째는 이 구독자 수는 남과 비교하시는 게 아닙니다. 물론 마케팅하는 카카오스토리 채널과 제 카카오스토리 채널을 비교할 수는 있겠죠. 동종업계이기 때문에. 하지만 일반적인 인기 카카오스토리 채널, 공터라던가 여자들이 좋아하는 동영상, 남자들이 좋아하는 동영상, 이런 것들과는 직접적으로 비교하면 섭합니다. 어차피 조회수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. 두 번째는 이렇게 늘어가는 가운데 이 구독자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들어왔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. 통계적으로 보셔야 됩니다. 예를 들면 오씨아줌마의 총 구독자는 지금 이렇게 늘어가는 분들이 대부분 마케팅에 관련돼서 알고 싶으신 분들이십니다. 만약에 이렇게 모으셨던 분들이 마케팅이 아닌 다른 관련된, 예를 들면 연예기사, 짤방, 명언, 감동적인 글 등등으로 친구가 늘었다면 거품이 낀 거죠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펼치기에는 통계적 오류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고객들은 나한테 원래 관심이 없으니까.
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자는 꼭 여러분들의 아이템이나 브랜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모으는 게 장기적으로 좋고요. 통계적으로도 의미를 찾기가 쉽습니다. 그렇기 위해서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검색을 통해서 고객을 필터링하고 그 고객을 내 카카오스토리 채널로 유입되는 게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55만 원 주면 1000명을 만들어준다, 이런 대행업체도 있고요. 파워 카카오스토리를 쓰시는 분이 예를 들면 1000명을 가지신 분이겠죠. 이분이 컨텐츠를 공유해준다, 이런 걸 하는데 얼마, 이런 거 있는데, 글쎄요. 비용 대비 효과가 얼마큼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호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 구독자를 여러분들 보실 때 많으면 좋죠. 하지만은 이 구독자들이 어떤 경로로 왜 나한테 가입을 했느냐 의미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제 카스는 지금 2399명인데 다 마케팅글로 들어왔습니다. 온라인 마케팅 관련돼서 검색하시다거나 오프라인에서 야 누가 마케팅글 보려면 여기 와 이렇게 왔겠죠. 그래서 제가 이 다음에 방문 사용자라던가 이런 통계들을 보실 때 보다 정확한 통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숫자만 늘린다? 여러분들의 통계만 어지럽힐 뿐이고 돈이 절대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